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KLPGA 시즌이 벌써 딱 반환점을 돌았네요.
네, 시간이 정말 빠르죠.
보내주신 그 기사 발췌본 보니까 음, 지금 판도를 아주 흥미롭게 만드는 선수 세 명이 딱 보이더라고요. 이혜원, 유현조, 김시현 선수요.
아, 네. 그 세 선수죠.
오늘은 이 기사를 좀 보면서 시즌 중반의 핵심 흐름을 빠르게 한번 짚어볼까 해요. 당신이 KLPGA 현재 상황을 뭐랄까 한눈에 딱 파악하실 수 있게요.
네, 아주 시의적절한 것 같습니다. 시즌 절반쯤 되면 한번 정리가 필요하죠. 특히 이 자료가 각자 다른 방식으로 활약하는 선수들 모습을 잘 보여줘서 음, 짚어볼 만합니다.
그렇죠. 그럼 먼저 이혜원 선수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그러시죠.
기사에서 홀로 삼 승, 그리고 우뚝 섰다 이런 표현을 썼는데 와, 시즌 절반 만에 유일하게 삼 승이라니. 이건 뭐 거의 압도적인데요.
맞습니다. 그게 단순히 승수가 많다는 걸 넘어서요. 시즌 초반부터 확실하게 나 혼자 간다, 뭐 이런 구도를 만들었다는 의미가 크거든요.
아하, 일 강 구도 같은 거군요.
그렇죠. 다른 선수들 입장에서는 아, 이혜원을 넘어야 우승이 보인다, 이런 명확한 목표가 생긴 거고 동시에 이게 상당한 심리적 압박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어요.
음, 확실히 그렇겠네요.
남은 시즌 판도에 아마 가장 큰 영향을 미칠 선수다, 이렇게 봐야겠죠.
그런데요, 이혜원 선수 이야기와는 또 결이 다른 얘기가 있더라고요. 바로 유현조 선수.
아, 유현조 선수, 네.
자료 보면 우승 없이 평균 타수 일 위, 대상 포인트 이 위. 이 부분이 정말 눈에 확 들어오던데요. 우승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높은 순위가 가능할까요?
이게 또 골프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꼭 우승해야만 실력 있는 건 아니라는 거죠.
아, 그렇죠. 다른 지표들이 있으니까.
네, 평균 타수라는 게 뭐 잘 아시겠지만 매 라운드 얼마나 꾸준하게 낮은 점수를 쳤냐 이거잖아요. 유현조 선수가 여기서 일 위라는 건 뭐랄까 어떤 상황에서도 기복 없이 정말 잘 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죠.
꾸준함이 정말 대단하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시즌 전체 성적을 보는 대상 포인트에서도 이 위, 이것도 중요해요. 우승은 없어도 계속 상위권에 꾸준히 들었기 때문에 가능한 기록이거든요.
와, 그렇군요. 진짜 꾸준함이라는 무기가 엄청나네요. 근데 그래도 선수 본인은 우승이 좀 아쉽지 않을까요? 그 결정적인 한 방이랄까?
정확합니다. 바로 그 점이 남은 시즌 유현조 선수한테는 가장 큰 뭐랄까 숙제이자 또 지켜볼 포인트가 될 거예요.
아,
지금 이 꾸준함에다가 우승까지 딱 터트려준다면 시즌 막판에 판도를 확 뒤집을 수도 있는 거죠. 잠재력은 충분합니다.
어, 기대되는데요.
자, 그리고 마지막 퍼즐 조각, 김시현 선수입니다.
네, 루키죠.
신인왕 경쟁에서 치고 나갔다. 이 대목이 딱 보이는데 사실 데뷔 시즌에 이렇게 빨리 주목받는 거 이거 쉽지 않잖아요.
그럼요. 신인 선수가 시즌 중반에 벌써 신인왕 레이스 선두다. 이건 그냥 잘하는 루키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요. 아, 이 선수가 앞으로 케이엘피지에이를 이끌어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기대감을 주는 거죠.
약간 미래의 스타 탄생 예고 같은 느낌이네요.
네, 투어 적응도 빨리 했고 실력도 바로 보여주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근데 시즌이 아직 절반이나 남았잖아요. 이 기세를 끝까지 쭉 가져가는 것도 중요할 텐데요.
물론이죠. 당연히 선두주자로서 기대도 받겠지만 그만큼 또 견제도 받고 부담감도 커질 수밖에 없거든요. 다른 신인들도 가만히 있지는 않을 거고요.
그렇죠. 경쟁이 치열하겠죠.
네. 그래서 김시현 선수가 이 압박감을 잘 이겨내고 진짜 신인왕 타이틀을 가져갈 수 있을지 이것도 남은 시즌에 아주 큰 재미 포인트가 될 겁니다.
자, 오늘 이렇게 기사를 통해서 이천이십오 KLPGA 시즌 중반의 아주 흥미로운 지점들을 짚어봤습니다. 압도적인 삼 승의 이혜원 선수, 정말 놀라운 꾸준함의 유현조 선수, 그리고 패기가 넘치는 신인 김시현 선수까지.
네, 정말 각기 다른 매력이 있네요.
이 세 선수의 이야기가 현재 KLPGA 투어 흐름을 딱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당신도 KLPGA 관련 소식 보시면 아, 그때 그 얘기 하면서 훨씬 맥락이 잘 보이실 거예요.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를 더 던져드리고 싶네요. 약간 생각할 거리를요.
어, 어떤 걸까요?
이렇게 각자 다른 강점을 가진 세 선수가 시즌 후반에는 과연 어떤 전략으로 또 어떤 플레이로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게 될까요?
아, 그러네요.
이혜원 선수의 독주가 계속될지 아니면 유현조 선수가 꾸준함을 바탕으로 우승을 차지할지 또 김시현 선수는 신인의 패기를 끝까지 보여줄 수 있을지 이들의 남은 레이스를 한번 예측해보시는 것도 당신만의 KLPGA 관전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